조금 재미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음,
항상 얘기했지만 이 중요시에 취업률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금전이 아무래도 30대 후반에 힘들었으면 40대 초반 가서 조금 좋아져요.
오, 좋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천궁암입니다.
자, 이번에는 2025년도에 소띠분들 운세를 신점으로 한번 또 봐볼 건데요.
네.
보기 전에 앞서서 소띠분들 2024년 갑진년에 좀 어땠는지 먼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소띠분들이 작년에 나쁘지는 않았어요.
네.
이런 거 많이 보시면 알겠지만 대박 나요. 아니면 운이 좋아져요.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네.
나쁘지 않았어요. 전반적으로 정말로 문서운도 그렇고 인연줄도 그렇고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만약에 고생을 많이 하셨으면 그래도 조금 웃음이 띄지 않았을까 싶어요.
네. 오, 기대를 해봐도 되겠죠?
아우, 기대는 공짜니까 <laughs> 무조건 하셔야죠.
<laughs> 좋습니다. 자, 첫 번째로 97년생 28에서 29 되실 정축생 분들입니다.
정축생들, 어떠한 이제 지금 집에서 만약에 살고 있었던 부모와 같이 살고 있었던 분들은 따로 내가 분가를 한번 해볼까?
네. 음, 네.
이런 생각도 분명히 들어왔을 거예요. 그게 바로 뭐예요? 젊은 나의 집문서겠죠.
네.
작은 문서라도 자꾸 움직여야 되는 그 해가 분명히 있었고, 그리고 결혼운도 분명히 들어왔을 거예요. 안 하셨으면 어쩔 수는 없지만 이 사람과 결혼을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하셨을 것이고, 또 다른 내 문서도 들어오신 분들은 내가 작게라도 내 사업을 난 죽었다 왜? 소띠분들이 고집이 굉장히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 고집과 바른 생각 이것 때문에 남 밑에서 일을 못하는 경우가 분명하게 있어요. 하지만 나쁘지는 않아요.
음,
똑똑한 분들이 많아.
네.
그래서 어떠한 내 거를 빨리 잡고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자수성가들이 많거든요.
네.
자수성가라면 차라리 젊어서 빠르게 고생하시는 게 낫죠. 내 걸 가지고.
그렇죠.
그래서 작년에 활발하게 아마 움직였을 것 같아요. 우리, 예.
오,
그리고 이제 우리 재작년 원래 그 문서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게 27에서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
네. 네.
27에서 28 이 사이에 모든 게 조금 많이 들어왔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올해 우리가 들었으면서 29이죠.
네.
올해는 작년에 가졌던 부분을 그냥 이어가면서 올해 이제 어떠한 인간 티블이 조금 들어오거든요.
네.
구설.
음,
인간사 이제 사이가 안 좋아지면 당연히 뒤로 들어오는 구설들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 내가 말조심, 그리고 한마디를 해도 조금 이쁘게 하시고 뒤로 어떠한 말이 들어와도 이 성질들이 또 있어요.
부뚝 성질을 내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
그리고 관재 부분, 어떠한 젊어서 소송 부분 이런 부분도 조금 움직이니 올해는 눈 닫고 귀 닫고 입 닫고 이렇게 생활하시면 올해를 잘 마무리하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 욕심에 맞게 또 30대 초반에 더 많은 운과 더 많은 금전과 더 많은 문서들이 움직이거든요. 올해만 우리 행복하게 꾹 참으면서 화이팅 하시자고요.
좋습니다, 선생님. 자, 그 다음에 85년생 40에서 41가 되실 을축생 분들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을축생님들이 조금 답답했을 수도 있어요.
네.
왜? 아홉수의 여파도 조금 있었을 것이고, 구설과 어떠한 금전의 막힘 이런 부분이 조금 있었을 텐데, 작년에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금 힘드셨으면 올해는 조금 웃으셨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시작.
음,
재작년부터 조금 힘들었거든요. 아홉수가 들어서면서.
네.
근데 사실 작년까지 크게 재미는 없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냥 조용히, 아, 그래. 39의 여파를 지금 빚이 생겼으면 뭐 열심히 갚아 나갔겠죠.
음,
재미가 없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올해 2025년도 들어서면서 조금 재미가 괜찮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음,
항상 얘기했지만 이 중요시에 취업률, 이 나이 때 취업률이라는 건 뭐예요?
네.
좋은 문서겠죠.
그쵸.
좋은 곳으로 취업을 할 수 있거나 아니면 내가 어떠한 사람과 이 힘들 때 나를 지켜준 사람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한 명 정도는.
음, 네.
그러면 이 사람과 나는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러면 결혼운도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음.
연애운도 당연히 들어와요. 그런 행복을 가지시고 어떠한 문서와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갖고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전이 아무래도 30대 후반에 힘들었으면 40대 초반 가서 조금 좋아져요.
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73년생 52살에서 53살 되실 계축생 분들입니다.
아유, 우리 계축생님들은 정말 아유 힘들었어요.
네.
작년이 힘들었다는 소리가 아니라 삶 자체가 너무 힘들었어. 그리고 소띠분 자체가 어떻게든 내가 모든 걸 책임지고 내 가족이 있으면 내가 힘듦을 자초해. 그리고 바른 사람들이기 때문에 직장에서 깨도 부리겠지만 깨도 못 부려요. 내가 받은 만큼 해줘야지.
음, 음,
이렇게 열심히 해야지. 내가 무언가를 지켜야지.
네.
그러면 삶 자체가 당연히 나는 버겁지.
음,
버겁죠. 그렇지만 버거운 삶을 잘 이뤘으면 기쁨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작년 같은 경우는 비늦은 문서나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살았는데 어떤 직장 문서를 잡았을 수도 있어요.
그쵸. 음,
그리고 금전도 조금 나아졌지만 아직까지는 손에 쥘 수 있는 금전은 많이는 없어요. 근데 후반부에 들어가면 금전운도 활발하게 움직여서 아, 그래도 내 통장에 돈들이 조금씩 쌓이는구나 이런 맛을 보기 시작한 게 작년부터예요.
음,
그래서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아요. 50대 후반까지.
네.
그렇지만 항상 따르는 게 있어요. 인간복이 별로 없어서 어딜 가던 인간 구설에 조금 휘말리는 경우가 있어요. 내년 같은 경우 올해 다가오잖아요.
음.
2025년도 2, 3년 동안 어떠한 구설이 오고 어떠한 말들이 와도 나는 열심히 지금처럼 하시면 후반부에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오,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입니다. 61년생 64살에서 65 되실 신축생 분들이에요.
신축생님들도 역시나 아까 전반부에 얘기했듯이 살면서 고생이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 내 맡은 바 책임을 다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열정적으로 사신 건 맞아요. 자수성가도 많고 돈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그 사람만 열정적으로 사는 건 아니거든.
네.
우리 소띠분 자체들이 열정적으로 삶을 살아요. 그러다 보면 뭐 아우 몸이 아파요.
네.
큰 병은 아니에요. 큰 병은 아니지만 관절도 아프고 허리도 아픈 것 같고 그동안에 얼마나 열심히 사셨어요. 몸을 많이 쓰셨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여기저기 아프다 보면 내 삶에 해이도 오고 아, 이제 몸이 다 됐구나 이런 부정적인 생각도 들으실 것 같고 그래요. 그래서 아프시면 몸이 아프시면요, 어떤 운동 있잖아요. 우리 즐거운 운동 있잖아요. 에어로빅도 있고, 뭐 점핑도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운동, 맑은 공기 맡으면서 공원에 다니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 마음이 평온해지면 아무래도 몸이 덜 아픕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쌓아놓은 스트레스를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여기저기 고생 많으셨어요. 너무 힘겹게 사셨어요. 지금 무언가를 잃었다면 그거는 갖고 계시고 여기에서는 이제 그만 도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은 그만하시고 내 마음의 평온을 갖고 내 몸을 위해서 좋은 거 드시고 좋은 데 가서 산책하시고 운동하시고 마무리를 이렇게 조금 한 1, 2년이라도 지냈으면 좋겠어요.
음. 좋습니다. 좀 마무리를 잘 해야 된다라는 게 키포인트인 거.
아, 그럼요. 소띠분 자체가요, 사주들이, 그야말로 이렇게 점집에 가면 좀 세다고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네.
세다는 거는 나쁜 게 아니라 삶을 열정적으로 살아가시는 거예요.
음.
내 자체가 스스로, 그거를 좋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방금 마무리 멘트에서 말씀해 주셨겠지만, 소띠분들 좀 어떠한 성향이나 어떠한 성격이 있는지 또 그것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집이 굉장히 강해요.
네.
그리고 내 생각을 꺾지 않아요.
음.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남들한테 민폐 끼치는 것도 싫어해요.
네.
오로지 내가 스스로, 민폐도 못 끼쳐 남들한테 그렇다고 해서 나쁜 말 듣는 것도 싫어해요.
음.
얼마나 힘들겠어요.
음. 그렇죠.
요령도 없어요.
음.
받은 만큼은 무조건 또 해줘야 돼. 삶 자체가 지쳐요.
네.
그런데다가 살면서 부모 덕이 굉장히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자수성가예요. 내가 무언가를 무언가를 갖고 내가 일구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정말 자연적인 복이 있어서 자연적인 부모 덕이 있어서 남들이 3분의 1을 고생했으면 우리 소띠분들은 3분의 2, 3분 전부를 고생하고 사셨던 분들이라 다른 띠들도 마찬가지지만 정말 이분들은 말년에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아, 좋습니다.
너무 열정적으로 사셨어요.
소띠분들 궁금한 게 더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